출근길 오늘로 삼십일 주 안전벨트. 아주 흉하지?
이거 하면 배에 좀 덜 걸려? 근데 사타구니가 너무 걸리지 않나?
응, 괜찮아. 얘는 임산부 배지가 없어도 누가 봐도 임산부지요. 퇴근. 어, 뭐야.
퇴근. 다섯 시 오십팔 분. 이거 귀엽다고 사람들이 세 명이나 얘기해줬어요. <laughs> 그래도 아, 와줘서 고마워.
아니야, 아, 또 힘들지?
오래 기다렸지?
아니, 뭐 아니야. 한 십오 분 기다렸을 걸. 거기서 얼마 기다렸어?
고마워.
배 안 아파?
배 좀 땡겨.
어, 배 좀 뭉쳤네. 아유, 그 뭐 말은 뭐 한 이 분 만에 다 끝났어? 정 안 나오고 뭐해? 안 나오고 뭐해? 배에 걸렸어? 뒤로 와봐, 뒤로. 조금만 뒤로 와. 됐다. 올라간다.
너무나 많은 축하와 감사를 받고 집에 갑니다. 아하하. <laughs> 아, 너무 좋아, 휴가.
왕왕 마미돈가스. 너 잘라줄까? 재밌게.
딸꾹질하고 있어. 딸꾹, 딸꾹, 딸꾹. 산후조리원에 왔어요. 산전 마사지를 하러. 머리가 빽빽해졌어. <laughs> 지하에 집에 돌아왔어요. 너무 빡세서 너무 힘들었어요. 일단 마사지 받으러 갔는데 저보고 다리가 많이 부었다고, 부종이 나중에 있을 수 있을 것 같다 그러셔가지고 어, 다리 마사지 받고 골반 좀 틀어진 것 같다고 이렇게 다리 이렇게 다리 이렇게 꼬지 말고 아빠 다리 하지 말고 똑바로 있으라 그러더라고요. 그리고 부종도 있고 골반도 조금 틀어졌고 허리도 굽었고 거북목도 있고 뭐, 뭐 있을 건 다 있는 것 같아요. 어쨌든 그렇게 듣다 보니까 본의 아니게 마사지 칠 회권을 더 끊었습니다. 그리고 백 일의 주사도 간 김에 맞고 왔어요. 옆에 병원에서 백 일의 주사도 맞고 왔어요.
어, 이거 크네 이거.
우와.
되게 좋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 되게 음, 깔끔한 것 같아 안에.
음.
그치.
엄청 크네.
그러게 깔끔하네.
드라이 갖다 줘?
기다려, 이거 받아야 되겠는데 이거. 아니 이걸 왜 이렇게 안 떨어지게 만들어놨어 이거? 이렇게 어딨어 이거? 어떻게 한대?
어, 이거 치토스야?
음,
어허이.
음 맛있어.
맛있어?
음. 영화관 가서 팝콘만 먹기 이벤트 당첨돼가지고 팝콘만 당첨됐어. <laughs> 그래가지고 팝콘만 먹고 있어.
나 이거 이벤트였어?
어. 공짜 공짜.
음.
아 근데 치토스 팝콘을 바꿔야 돼서 천오백 원 더 냈어.
아, 그래. 돈 천 원 더 내야 돼?
치토스로 바꾼데 천 원. 그 다음에 미디움 사이즈에서 라지로 바꾸는데 오백 원. 그래서 천오백 원. 근데 막상 배가 안 고팠는데 오니까 엄청 배고파졌어.
음.
맛있어?
어, 그, 어, 그, 되게 맛있다.
쫄깃쫄깃하지? 어?
되게 쫄깃쫄깃해.
예, 원래 그런 부위야.
아, 과일 샐러드.
되게 느낌 있게 나온다. 조명 때문에.
그지? 그지? 뭔가 되게 있어 보이지?
어. 굉장히 어두침침한데 있어 보이게 나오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병원에고 그때 정신없어가지고.
음. 친구가 저보고 왜 이렇게 쩔뚝쩔뚝 걷냐고 물어봤는데 <laughs> 이거는 발목이 아파서 그런 게 아니고 뭐랄까 배가 나와서 그래서 제대로 걸을 수가 없네요. <laughs> 뒤뚱 뒤뚱 뒤뚱.
생일 축하합니다. 아, 불어 불어.
어?
음, 되게 많아.
좋아하는 문항. 특정 시간에 무수히 많은 우주가 동시에 존재하는 것이다. 하지만 다중우주를 시간적, 공간적 측면으로 구분해본 것은 우리가 이런 방식에 친숙하기 때문이지 실제 모습이 그러해서가 아니다. 현대 물리학은 시간과 공간을 따로 구분하지 않고 다중우주론이 오늘날의 과학에 넘어서지 못하고 있는 문턱을 넘을 아이디어를 제공하기 때문이다. 다중우주론은 막다른 길에 봉착한 현대 물리학의 많은 문제를 해결해 줄 것으로 기대되고 있다. 예를 들어 상대성 이론과 양자역학의 통합 문제, 우주상 다리야, 일어나야지. 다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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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리야.
그렇게 활발하던 애가 얌전해졌어.
다리야, 다리야, 어디 갔어? 레벨 일. 우리 우주의 우리 우주의 지평선 너머의 영역.
자는 것 같은지.
첫 번째 다중우주론 모델은 우리 우주를 넘어선 영역을 또 다른 다른 우주로 인정하는 입장이다. 서양 철학의 전통에서도 시간과 공간이 실제 우주의 모습인지 아니면 인간 인식 방식의 특성일 뿐인지에 대해 지금까지의 논쟁을 이어가고 있다. 우리는 일단.